불자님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흔히 많이들 하시는 투자 관련해서 우리가 명심해야 하는 불교적 마음가짐 다섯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부처님이 살아계실 당시에는 오늘날 같은 투자 시장은 없었지만 재물 운용, 투자, 재산 관리에 관한 가르침은 경전에 남아 있습니다. 이를 투자에 비유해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일. 탐욕을 경계하라. 부처님은 탐욕은 고통의 뿌리라고 하셨습니다. 단기간에 큰 이익을 얻으려는 욕심은 결국 두려움과 손실을 부릅니다. 투자의 목적은 안정된 삶이지 끝없는 욕망 충족이 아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지혜로운 분별을 길러라. 앙구따라니까야에서는 재산을 잘 분별하여 사용하라고 했습니다. 잘 알지 못하는 종목에 무분별하게 투자하는 것은 어리석음입니다. 기업의 가치, 재무, 사회적 책임 등을 분석하는 지혜로운 눈을 길러야 합니다. 삼. 위험을 분산하라. 부처님은 재산을 네 부분, 생활, 투자, 저축, 보시, 으로 나누라 하셨습니다. 투자에서도 한 종목에 집착하지 말고 분산과 균형을 지키는 것이 바른 길입니다. 사. 무상을 기억하라. 투자 시장은 끊임없이 오르내립니다. 부처님은 모든 것은 변한다고 하셨습니다. 가격의 등락에 집착하지 않고 변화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오. 공덕을 잊지 말라. 부처님은 재산의 일부를 나눔과 보시에 쓰라고 하셨습니다. 투자를 통해 얻은 이익도 자기만을 위해 쓰지 않고 사회와 이웃과 나누면 더 큰 복락으로 돌아옵니다. 육. 결론. 투자는 단순한 돈벌이가 아니라 탐욕을 다스리고 지혜를 기르고 무상을 체험하며 나눔을 실천하는 수행의 장이 될 수 있습니다.